안녕하세요, 빌한입니다. 이번 봄 업데이트가 되면서 레벨업 하는 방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일 렙부터 백 렙 구간은 일반 퀘스트가 거의 없었습니다. 꼭 해야 하는 스텔라 퀘스트 같은 필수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다 삭제가 되었어요. 이렇게 되면 레벨업이 조금 느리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보상을 메인 퀘스트, 그 스토리 퀘스트에 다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방으로 제가 한 백 렙까지 키워봤는데 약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소통도 하고 천천히 돌았을 때 이 정도였으니까 평소라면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공지했듯이 백 렙까지 스토리 퀘스트를 하면 transcender까지 찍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는데 정말 transcender까지 가능했고요. 다만 오백사십 줄까지는 채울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모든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그 수치까지는 올려줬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백일 렙부터는 일반 퀘스트가 생성이 됩니다. 처음에는 일반 퀘스트를 받아서 같이 플레이를 했는데 크게 성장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현혹되지 않고 그냥 메인 퀘스트에 계속 집중을 해서 플레이했습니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지금 렙에서 끝이 난 것 같네요. 던전에서 광렙하는 구간이 있지만 그 부분은 모두 스킵한 상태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던전 클리어도 최소화로 했고요. 퀘스트만 끝나면 던전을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퀘스트만 했을 때 지금 딱 일 렙까지 키웠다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약 한 백팔십에서 백팔십이, 삼 렙까지 왔다 갔다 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플레이를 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버닝 이벤트로 인해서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시기죠. 근데 퀘스트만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이 정도라면 경험치 버닝이 없다 해도 한 이 정도까지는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퀘스트 위주로만 플레이했던 거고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광렙 구간에서 광렙을 하셔도 뭐 무관할 듯 합니다. 저는 언제든지 퀘스트만으로도 이 정도까지 키울 수 있으니까 참고하라, 요런 의미로 찍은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자 지원 교환소를 통해서 플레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을 많이 받았어요. 신규나 복귀 유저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쉽게 플레이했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새로 캐릭터를 키우게 되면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환소에서 많은 아이템을 나눠줘가지고 신규나 복귀 아이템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이템을 주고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편했고요. 그리고 레벨에 따른, 스킬 랭크에 따른, 명예 등급에 따른 이런 아이템들이 또 다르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전에는 던전 티켓도 레벨업을 하면 뭐 하나씩 주고 이랬는데 지금 보면 열 개, 뭐 다섯 개 이렇게 주기 때문에 티켓 값이 들어가는 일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포션들, 이런 포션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퓨리 포션이 없어가지고 던전에서 춤추는 경우도 있고 뭐 콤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퓨리 포션이 또 엄청 많이 주어집니다. 캐릭 귀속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계속 쓰시면 되고요. 개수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뭐 한 번 줄 때 서른다섯 개 이렇게 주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신경 안 쓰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킬들도 무상으로 이렇게 나눠주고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캐논을 굳이 별로 쓰지 않을 것 같아서 캐논을 배우지 않았는데 쟁을 다니실 분들 같은 경우는 캐논도 꼭 사놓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이템들 같은 경우도 기간제 아이템이 있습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기간으로 되어 있는데 기간이 없는 악세나 방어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 시간이 짧은 분들 있죠. 일 마치고 와서 한두 시간 정도 플레이 하는데 그 시간 안에 레벨업도 하고 아이템도 맞춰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했어요. 아무래도. 그래서 신규나 복귀 아이템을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그 기간 내에 아이템을 못 맞추면 더 이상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때 떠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런 이탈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레벨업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업데이트라도 약간의 아쉬운 부분은 있죠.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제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퀘스트 아이템입니다. 자, 오십 렙 때 운석 퀘스트를 하는데 아이템 가격을 십만 알츠로 낮춰줬어요. 뭐 낮춰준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지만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퀘스트만으로 이 십만 알츠를 모을 수가 없었습니다. 플레이를 하면서 습득했는 아이템을 판매해서 얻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적은 금액이에요. 하지만 플레이를 하는데 괜히 그런 부분에서 조금 걸리더라고요. 일반 퀘스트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필수 퀘스트죠. 그런 퀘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나눠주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교환소에 요거 하나 넣어주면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길드원들한테 알츠를 받아서 그냥 샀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조금 움찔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렉션, 날개, 이 퀘스트에도 들어가는 그런 코어류들이 있죠. 물론 지금 보니까 굉장히 숫자를 많이 낮췄어요. 많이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초보자들, 뭐 고인물들한테는 이게 돈도 아니지만 초보자들한테는 그 알츠 열 개, 다섯 개 이렇게밖에 안 되지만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두 개도 어떻게 보면 일반 퀘스트에 있지만 거의 필수 퀘스트이기 때문에 이왕 조정을 해줄 거 좀 더 쉽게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있네요. 자, 그리고 몇몇 스킬들은 또 초보자 지원으로 받을 수가 없죠. 굉장히 중요한 스킬들인데 이 스킬들이 가격이 좀 비싸요. 몇 천만 알츠씩 하는 그런 스킬이긴 한데 이미 배운 사람들이 반박이 심할 듯 해가지고 나눠주지 않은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초보자들이 또 이런 알츠 모으기가 쉽지 않죠. 지금까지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알츠에 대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줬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배운 사람들 모르겠어요. 크게 반박이 심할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물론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런 레벨업 관련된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신규나 복귀를 잡기 위한 업데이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체 구간을 최소화해 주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좀 비싸지만 꼭 필요한 아이템이나 스킬 같은 경우, 퀘스트 관련 아이템 같은 경우는 그냥 나눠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초월렙도 퀘스트를 조금 추가해주면 초보자나 복귀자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기본적인 렙이 신화렙인데 그 정도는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게 해주면 떠나는 사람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렇게 봄 업데 레벨업 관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